안녕하세요, 두쌈입니다. 이번 겨울에 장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이놈을 사고 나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웨버 사십칠 전보조. 진짜 제가 유튜브에서만 보던 그런 음식들, 모든 바베큐 음식을 이번 장박 때 해먹어 보려고 합니다. 세 시간에서 많게는 하루가 걸리는 바베큐 요리가 많아서 텐트를 치고 철수하는 번거로움이 없는 장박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벌써부터 바베큐에 술 한잔 할 생각이 두근두근한다. 자, 그럼 텐트를 정해야 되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텐트들이 사이즈가 다 애매해요. 사람들도 초대할 거고 사 인 동계캠을 생각했을 때 내셔널 지오그래픽 캐빈하우스 필도어 육이공 애매합니다 이게. 그리고 이, 삼 개월 장박을 하면 텐트 싹 다 삭는데 백만 원이 넘는 텐트를 쓰기는 싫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한 게 필도어 육이공과 다른 저렴한 카키색 쉘터를 중고로 하나 구매해서 쓰자. 그래서 카키색 쉘터 중고를 찾아봤어요. 없어요, 그런 거. 하루 종일 찾아봐도 마음에 드는 게 없어. 진짜 캠핑용품 회사들 일 안 할래? 줄 빠따를 그냥. 스위스 알파인 클럽 벨라 쉘터 카키 이십이만 원. 크기가 아쉬워서 패스. 미니멀 웍스 쉘터지 올리브 그린 칠십팔만 원. 옵션 추가하면 대충 백만 원. 디자인 마음에 들지만 가격 마음에 안 듦, 높이 마음에 안 듦 패스. 이그니스 쉘터 L 포레스트 그린 오십팔만 원. 구하기 힘듦. 에이에스 및 품질 이슈가 있음 패스. 헬스포츠 바랑에르도 팔 십이 육 대충 이백 응 지나가고, 캠핑카 블로우 쉘터 카키 응 마저 지나가고, 어쨌든 눈에 들어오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중국산 티피 텐트 직경 사 미터에 높이 삼 미터 정도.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터널이랑 티피랑 같이 쳐두면 간지나겠다. 그래서 거의 구매 직전까지 갔는데 내부 공간이 아주 그냥 박살났더라고. 릴렉스 체어 한 개도 겨우 들어가 보이는데 저거. 고민도 없이 바로 접고 다른 티피 텐트를 알아봤습니다. 작년에 이제 장박할 때 티피 텐트에 대한 막연한 그런 게 있었습니다. 클래식 티피 카키색 진짜 간지 중에 이런 상간지가 없다. 그런데 커스텀에서 구매하면 백만 원 중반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같은 사이즈의 중국산 면 티피를 사서 도색하면 안 되나? 내가 테이블도 도색한 놈인데 텐트도 못할 이유가 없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옥스 스타일 티피 텐트 비슷한 사이즈에 오십만 원도 안 하는 요놈, 중고로 찾아보면 삼십만 원까지 내려가는 요놈이다 싶었습니다. 일단 텐트가 면이니까 염색을 하면 되지 않을까? 텐트 염색이라고 검색을 해봤는데 정보가 일도 없습니다. 간혹 저처럼 미친 생각을 하는 사람은 보이는데 안 된다고만 하지 명확하게 답을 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다른 방면으로 검색을 해봤습니다. 의류 염색, 면 염색, 캔버스 염색, 섬유 염색, 의류 리폼, 텐트 리폼. 진짜 하루 종일 찾았어요. 찾다가 두 군데를 선정했습니다. 텐트를 천연 염색했다는 글이 딱 하나 있었습니다. 애들 놀이용 작은 티피 텐트를 천연 염색 의뢰를 받아서 진행했다는 내용. 진짜 하늘에서 할렐루야 노래가 들리더라고. 가슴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지. 그렇게 일단 바로 문자로 문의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안 될 때를 대비해서 차선책을 마련했습니다. 검색하니까 의류 염색으로 생활의 달인에 출연하신 분께서 운영하는 업체가 있다고 해서 바로 문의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연락이 올 때까지. 안 됩니다. 텐트 염색하신 첫 번째 업체는 천연 염색이라 비와 햇빛에 약하고 물이 너무 쉽게 빠졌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방수 처리가 되어 있으면 염색이 안 먹는다고 하네요. 두 번째 업체에 모든 걸 겁니다. 그래도 혹시나 달인이라면, 달인이라면 방법 있지 않을까.
안 됩니다. 사이즈도 너무 크고 방수 처리 때문에 안 된답니다. 그래도 여기서 포기할 수 없지. 제 전공으로 넘어옵니다. 라카로 도색하는 걸로. 일단 사전조사부터 했습니다. 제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고 초캠에도 글을 올렸습니다. 역시나 다들 반대합니다. 냄새는 어찌하실 거예요? 갈라지고 난리나요? 텐트 버려요? 이런 뻔한 대답들이 옵니다. 일반 스프레이를 뿌리면 면에 완전히 착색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접거나 약간의 마찰이 생기는 순간 아마 후두둑 할 겁니다. 알아요. 압니다. 하지만 저는 굴하지 않았습니다. 남들 다 하는 비싼 장비 둘러가면서 캠핑하는 유튜버가 뭐가 메리트가 있냐. 도전하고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회수 달달하겠지. 그 중에 어떤 분이 달아주신 댓글에 핑고 스프레이를 쓰시면 된다라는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적혀 있습니다. 섬유, 섬유, 입자를 초미립화하여 소재의 울퉁불퉁한 내부까지 침투시켜 밀착. 바로 이게다 싶었지. 후기를 보니까 의류 쪽으로 색바램을 리폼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역시 대한민국 클래스 죽으라는 법은 없지 싶었지만 제가 원하는 색상이 없었습니다. 올리브 그린, 국방색, 카키색 없어요. 딥 그린 색상이 있는데 마음에 안 듭니다. 그래서 다시 찾아봅니다. 문득 놀면 뭐하지에서 옷에다가 라카로 리폼하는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그 라카를 찾아봤습니다. 몬타나 스프레이 독일산, 역시 제조업 강국 독일. 캔버스, 나무 등등 유연 표면 등 어떠한 환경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캔버스, 다양한 색상, 오만 카키, 그린 계열 색상 모두 있습니다. 그래 바로 이게다. 바로 머릿속으로 어떻게 도색을 할지 구상했습니다. 입구 쪽 삼 면, 뒷문 쪽 삼 면에서 반만 색칠하자. 일단 열 통만 사볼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문의를 남겨뒀습니다. 텐트에 가능? 응, 돌아가. 아주 얇게 도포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냥 안 된다는 소리죠. 그래도 제가 누굽니까? 돈 없어서 테이블도 직접 도색한 한량캠퍼 아닙니까? 그래서 그냥 샀어요. 중고로 하나 나왔더라고. 카키색 티피 텐트, 하모니 캠핑 영웅 F, 우레탄창 포함 백이십만 원에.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십이월부터 장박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괄괄괄.
Yeah, old boyfriends kinda scare me, 'cause they all got a little bit of history with you. Even when you try to tell me that I got no real reason to worry, my